액션!
예, 단독입니다.
아, 신경 쓰지 마세요. 저 어제 여기 왔을 때 이 자리에서 좋은 악상이 떠올라갖고 저 혹시나 해서 들른 겁니다.
도저로 그냥 됐어요. 도저로 그냥 한번 해봅시다. 어떻게 해봅시다. 어색해요. 신지가 이제 개걸음으로 걸어가는데 그게 음표로 보이는 장면이 있어요. 근데 이 정도도 실제로는 잘 안 보이지만 보였다고 하면 돼요.
장인의 손. 아니 더듬어요.
네.
현관으로 음악이 똑같지만 않아요.
현관으로 들어가. 현관으로 가라고.
조금 발 들어요.
현관으로 가라고 나이트가.
그렇게 돼요.
다리 대역 써줘.
<laughs>
다리 모델 안 왔어?
액션! <laughs> 신지야, 그보다 조금 빨리 움직인다고 생각해도 돼.
네.
우리가 스틸을 잡을 거거든 어차피.
네.
자, 레디.
4.
내가 막 스틸 걸어.
레디. 액션!
장인 아니고 변태.
그럼 어떻게 가야 변태가 돼요?
변태야.
아니, 변태라 그래서 너무 눈빛을 막 이상하게 하는 게 아니고 그 자체가 이상해.
미안이한테 변태라 그러는 거야.
라시도레미.
저런 변태.
짜증난다. 이거 라시도하고 일어나서 뭘 몇 개 더 하고 프레임 아웃.
몇 개 더, 한 3초만, 3초만.
예.
3초니까 그냥 대명 한 서너 개만 나오면 돼요. 그러고 나서 오면서도 계속 개명을 도시라 <laughs> 하면서 와야 돼요.
네.
액션!
라시도 라시도레미레도. 아, 이건 좀 웃긴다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아니, 그냥 웃겨서 우는 거야, 우는 거야, 실제로.
네.
웃기려고 왔으면 웃겨야지.
그러니까.
아니, 왜 본인이 왜 마음에 안 들어?
아니, 괜찮았어요?
나 이거 진짜 좋은데 이 귤이요?
그냥 쫙 하면 미친 듯이 그냥 쳐주면 돼요.
좀 빠져, 좀만 더.
여기서 이리로 가주라고 이거.
저당됐어? 응? 저당됐어.
액션!